자, 키퍼 6번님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하겠습니다. 플레이. 안 다치게. 오, 5번 좋아요. 아, 까비 까비. Nice nice. 좋아요. 발조심. 아, good pass다. 오, nice 키퍼. 자, 조심 조심. 자, 볼 뒤로 뺄게요. 자, 플레이. 오, 발 조심. 오, nice 패스. 오케이.
경면으로, 경면으로.
오, 조심 조심.
아이고.
아, nice nice. 발 조심. 오, 살린다 살린다 살린다. 아, 까비. Nice 패스 nice 패스. 오, nice 커트. 좋아요. 팽팽합니다.
아, good 패스입니다. 잠깐만 저희 키퍼 체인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5번님 들어갈게요. 자, 5번님. 자, 플레이. 지금 양팀 팽팽해요. 좋아요. 어이, 자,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아이, 발조심. 아, 좋습니다. 오이, good 패스. 우와, <laughs> nice. 와, 노골, 노골, 노골이에요. 노골, 노골. 안 다치게. 조심, 조심, 조심. 조심, 발 조심. 오케이, 좋습니다. 오, nice. 아, nice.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Nice. 오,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자, 조심, 조심. 5번님 괜찮아요? Nice. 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안 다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nice 수비. 오, 패스 좋아요 오늘. 자, 코너킥 하겠습니다. 코너킥. Nice. 조심, 조심. 발 조심. 오케이. 아, 까비, 까비. 와! 자, 4대2, 4대2. 오!
네, 반대 하면 뛴다. 반대 하면 뛴다.
아, 게임 재밌게 잘 가고 있어요.
아, 쏘리. 나이스. 마무리.
와! 자, 저희 키퍼 체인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4번님 들어갈게요.
안 들어갔지 않아요?
안 들어갔습니다. 노골, 노골, 노골.
까비.
터치인가요?
맞은 것 같아요.
아, 맞았어요. 맞았어요. 나이스. 오, 자, 잠깐만 핸들 하겠습니다. 핸들. 자, 핸들 할게요. 그린 볼 하겠습니다. 그린 볼. 플레이. 10, 5.
뛰어! 뛰어!
<laughs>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와, good입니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천천히.
안 다치게, 발 조심, 발 조심. 오케이, 안 다치게. 오우. 조심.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매너. Nice, nice. 자, 플레이.
우와.
아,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요.
아, 내가 막았다.
자, 아직까지 0대0입니다. 아직까지. 후반 0대0이에요. 오, 조심, 조심.
밀어, 밀어.
오이.
오케이. 오케이. 아, 형님.
아! 이야, 또 골대. 와! 발 조심, 발 조심. 와!
진짜 안 들어간다. 속도, 속도, 속도.
야! 아이, 까비. 조심. 야, 재밌게 잘 가고 있어요.
아, good 패스다.
버텨 버텨 버텨. 나이스.
와이.
마무리 되나?
자, 또 역습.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 자, 제 키퍼 체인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님 들어갈게요. 코너킥. 자, 그린팀 좀만 더 화이팅. 3분, 아, 9분 뒤에 쉴 수 있습니다. 자, 플레이. 오, 좋다. 안 다치게. 조심, 조심. 오, 자, 잠깐 괜찮으세요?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플레이. 자, 안 다치게 하겠습니다.
아, 고도.
오! 오, 나이스 마무리. 오, good 마무리, good 마무리. 자, 후반전 1대1입니다. 아, 좋아요. 자, 플레이. 자, 블루팀 화이팅. 자, 골이 들어가야 됩니다, 블루팀. 아, 나이스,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앞에 돌아야지, 앞에 돌아야지.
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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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살리나? 와! 와!
근데.
와! 조심, 조심, 조심. 아이, 까비.
나이스.
야.
야! 야! 와! <laughs> 자, 저희 와, 까비. 자, 저희 키퍼 체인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2번님 들어갈게요. 야, 이게 안 들어가네. 까비, 까비. 플레이. 자, 그린팀 화이팅, 화이팅. 조심. 오케이, 좋아요. 자, 그린 볼 하겠습니다. 아, 나이스 슈팅. Good 슈팅.
사이드 온다. 사이드 여기. 왼쪽만 사이드 공 봐야지. 사이드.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발 조심. 괜찮으세요? 자, 볼, 블루 볼 하겠습니다. 자, 블루 볼. 자, 플레이. 자, 5분 남았습니다. 조심, 조심. 아, nice. Good 수비, good 수비. 와, 나이스 컨트롤. 오이. 아, 나이스 슈팅. 아, 잘 때렸는데. Nice, nice. 발조심. Nice, nice, nice. 자, 저희 키퍼 체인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1번님 들어갈게요. 6번님 나중에 <laughs> 그린 6번님 나중에 끝나셔서 제가 치료해드릴게요.
아, 예.
네.
괜찮습니다.
약품통 있습니다. 치료하고 가세요. 자, 플레이했습니다. 역습! 조심, 조심! 발 조심! 오케이! 좋습니다, 조심! 조심, 조심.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발 조심!
오케이. 오. 침착. 오케이. Nice 마무리. 좋아요. 자, 1분 3초 남았습니다. 자, blue팀 화이팅! 자, 플레이! 자, 골이 들어가야 됩니다, blue팀. Wow! Nice 대! 5번님 괜찮아요?
너무 아파요.
어디?
그러니까 전에 다쳤던 거.
아.
네, 지금 말고.
조심! 오! Nice! 뺐습니다. 됐다! 오! 자, 1분! 마지막 1분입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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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쩔 수 없다. 자, 40초. Nice, nice. 괜찮습니다. 발조심. 발조심, 발조심. 오케이, 자, 플레이. 안 다치게 이렇게 발 빼주시고, 오케이. 오케이. Nice. 자, 아웃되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수고했습니다.